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고이 학력평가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 나와 있어요. 절대값도 있고 이 차가 있지. 자, 요놈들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값의 합이 칠이 되도록 하는 정수 k값을 찾아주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각각을 먼저 우리가 뭐 해주면 돼? 풀어주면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자, 한번 해볼게. 자, 제일 먼저 위에 있는 절대값부터 풀겠습니다. 자, 얘는 절대값 벗겨내면 플러스 마이너스 사이에 존재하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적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오부터 출발해가지고 x 마이너스 k가 되고요. 얘가 지금 오까지입니다. 양변에다가 내가 지금 이제 k를 더해주게 되면 요 놈은 지금 이제 이렇게 되겠네. k에다가 오를 빼고 있고, 자, 그 다음 x는 k에다가 오를 더해주면서 x의 범위를 만들어 준 거야. 괜찮지까지. 자, 그런 다음에 요 놈을 또 봅시다. 우리가 지금 이제 요놈의 부등식을 풀면 인수분해가 되고 있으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사에다가 x 플러스 삼, 요놈이 지금 이제 영보다 큰 거지. 그러면 큰 놈보다 커지고요. 작은 놈보다 작아지도록 우리가 해를 설정시켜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x는 지금 이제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요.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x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지면서 문제가 풀리면 끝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놈들을 가지고 표시해놔야 돼. 수직선에다가 그려나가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돼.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내가 지금 이제 요놈을 그려보면, 자, 쭉 그어놓고 합이 얼마가 돼야 돼? 칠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먼저 마이너스 삼이 있어. 그래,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있고요. 여기 놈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가지고 요 놈이 사가 되고요. 자, 얘가 지금 이제 그려주면, 자, 요렇게 지금 먼저 뻗어가고 있고, 그 다음 이쪽도 지금 이제 뻗어가야 되는 거 맞지? 이렇게요. 괜찮으니까지. 됐죠? 자, 근데 지금 이제 이걸 잘 봐야 돼. 케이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오 얘네들은 전체 몇 칸 차이 나고 있다? 열 칸 차이 나고 있다. 이걸 먼저 생각합시다. 그럼 우리가 합이 지금 얼마가 돼야 돼? 칠이 돼야 돼. 그러면 공통된 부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일곱 칸 차이가 나. 얘는 총 몇 칸 차이나? 열 칸이 차이나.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봐봐. 만약에 칠이 될 수 있는 숫자들에 대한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오가 있고요. 여기에 지금 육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칠이 있고요. 여기에 지금 팔이 있어. 이쪽 숫자 작은 거 두 개만 더해도 칠이 넘지. 그럼 당연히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음수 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에 지금 마사가 있고요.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오가 있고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육이 있어.
그래서 얘는 총 몇 칸 움직이고 있다? 열 칸 움직이고 있는 거야. 괜찮지? 그럼 봐. 여기에 육이 있으면 어디까지 갈 거야? 마이너스 사까지 갈 거야. 괜찮죠? 자, 그 다음 여기에 만약 칠이 있으면 마이너스 삼까지 딱 갈 거야. 자, 그런데 칠로 우리가 만들어 버리면, 자, 여기다가 칠 넣어. 내가 칠을 우리가 되려면 이 넣어야지, 그지? 케이가 이가 되면 칠부터 마삼까지야. 그러면 요놈들을 더할 거니까 어, 합이 지금 칠이 되지 못합니다. 더 커지지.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봐. 육이 되었다 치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네. 육에서 열 칸 가면 마사까지거든. 이렇게 지금 이제 갈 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요렇게요. 괜찮지까지. 아, 요렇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사가 있고요. 여기 있는 정수는 오가 있고 육이 있어. 어, 다 더해버리니까 얼마가 되고 있다? 칠이 되고 있는 거 맞지? 그래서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판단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만큼 총 몇 칸 차이 난다? 열 칸 차이 나. 그 다음 얘는 일곱 칸 차이 나니까 어떻게든 간에 맞물리면서 공통된 범위가 존재하면서 정수합이 얼마가 되도록 칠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지? 그지? 자, 그래서 어차피 지금 우리가 K값은 정수가 되기 때문에 정수 단위로 우리가 지금 이제 생각하면서 문제에 대입해 보는 게 훨씬 더 빠를 수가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보세요. 만약에 얘가 육까지 왔어. 그럼 열 칸 차이 나니까 얘가 마이너스 사까지 갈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이거 딱 정수가 지금 누가 있다? 마이너스 사. X는 마이너스 사도 있고 오도 있고 육도 있는데 얘네들 다 합쳐버리니까 칠 나왔다. 따라서 K 플러스 오가 지금 이제 뭐가 돼야 돼? 육이 되어줘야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K값은 얼마구나? 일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사 번이다. 이렇게 접근해주면 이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괜찮죠? 자, 반드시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범위에서 K값이 어차피 정수니까 얘는 열 칸 차이나 여기서 이만큼 일곱 칸 차이나 어떻게든 간에 열 칸 물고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정수합이 칠이 될 수 있는 상황은 뭐가 있을까? 이걸 잘 고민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